어제 준섭이 선물을 받았는데 같이 한번 뜯어보려고 놔뒀어요. 준섭이 친이모랑 그다음에 친한 동생이 준섭이 선물로 사줘가지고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동생이 사준 준섭이 겨울 모자. 겨울 모자! 겨울 모자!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이거. 아, 이거 조절할 수 있는 끈이 있어요. 음... 한번 이따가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남편도 출연. 남편.
고마워.
고마워.
<laughs> 아는 동생이 사준 튤립 사운드. 야, 진짜 가지고 싶었는데 드디어 갖게 됐네요. 한 개가 아니라 <laughs>
고마워. 내 거야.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이거 세트로 보내줬어요. 음. 준섭이 거! 준섭이 거! <laughs> 고마워.
고마워.
준섭아! 까꾸! <laughs> 아니야. 이모가 사준 건데 벗으면 안 되지.
나는 왜 양말을 안 줬습니까?
남편 양말 없어.
저 신발을 다 신었다, 김준서! 어? 빼다 슈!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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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야.
지금은 아웃백을 가고 있습니다.
차에서 마스크는 왜 안 쓰는 거죠?
<laughs> 남편 회사분이 쿠폰을 보내주셔서 지금 가고 있어요. 맛있게 먹고 오자.
네.
먹고 오자.
먹고 오자. 김준섭 못 먹음.
안 돼, 안 돼.
어디서 스테이크 좀 썰어주나요? 너도 싶어. 미안하다. 못 자른 겁니다. 주섭이 십 분 났어요. 짜증났어요. 맛있게 먹어요.